오늘 아주 재미난 시합이 있는데요. 바로 센코컵 준결승 최정구단과 헤이자자 칠 단의 바둑입니다. 자, 흑이 이렇게 굳힌 장면인데요. 최근 들어서 아주 많이 두어지는 포석이죠. 그래서 백은 보통 이렇게 두고요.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최근 트렌드입니다. 하지만 최정구단은 위로 걸쳤는데요. 왜 이렇게 안 둘까요, 요새요? 이거 두니까 이렇게 이제 위로 둡니다. 이렇게 두는 거는 이제 안 좋다고 해서 위로 둔다고 설명을 들었는데요. 그쵸? 그리고 이 봉서령 형태가 나옵니다. 대봉서령. 그래서 오늘 이게 좋으냐 나쁘냐 이게 나왔는데요. 왜 요새 이렇게 안 두느냐? 그래서 똑같이 두고 갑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정석이라고 두어지는 건데 이게 거의 결론이 났죠. 결론이 났다. 그래서 이렇게 두었는데요. 백이 여기 두고요. 이거를 게을리하면은 뭐 나중에 흑이 먼저 먹여치기를 하죠. 그래서 최정구단이 꽉 이어두었고요. 받아주면은 그때 두겠다 이것입니다. 여기를 끊고요. 잡고 이제 흑은 손을 뺍니다. 백은 이제 이렇게 확실하게 살았고요. 반면에 흑은 선수를 뽑아가지고 여기는 이제 쌍방 호각의 갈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제 이게 약간 흑이 좋다입니다. 흑이 약간 좋아서 백이 이렇게 안 두는 거예요. 흑은 좌상기를 하나 걸쳐두고요. 삼삼 침입을 합니다. 백 보고 어느 쪽을 막을 거냐 이건데요. 하변 쪽을 막으면 흑이 밀고요. 이렇게 이제 두면은 흑이 백 한 점을 끊어 잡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쫙 밀어 올리는데요. 이 하변 백집을 지으라고 해도 백이 이 집을 지킬 수가 없어요. 왜? 흑이 여길 끼워 있고요. 아래쪽으로 이제 달리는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백이 또 세력을 쌓으려고 하면은 이게 뭐 세력이 쌓이느냐, 흑돌들이 너무 잘 견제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 돌과 이 돌 간격이 너무 멀기 때문에요. 오히려 흑이 막 이런 식으로 두면은 백세력이 아니라 이 흑세력이 생깁니다. 그래서 최정구단이 반대쪽으로 막았는데요. 이거는 정말 최악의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일단 흑에게 리드를 허용하게 되는데요. 뭐냐, 실리도 다 뺏기면은 이제 변이라도 지켜야 되는데 변도 못 차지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잠깐 헤이자자 구단에 일단 소개를 하면은 되게 유명한 기사죠. 정말 여자 프로기사들 중에서 가장 인지도가 있는 기사다, 이렇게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 처음 등장할 때도 정말 충격적이었고요. 왜냐? 일단 출신지가 아주 독특해요. 호주 출신이죠. 그래서 일단 거기서 뭐 한중일이 아니니까. 그런데 바둑을 왜 이렇게 잘 둬? 그리고 너무나 미모가 이제 뛰어나니까 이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게 진짜 믿어지지가 않았던 거죠. 어쨌든 그 당시에는 근데 바둑이 그렇게 강하진 않았어요. 근데 뭐냐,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무지하게 실력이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는 겁니다. 또 지금은 어쨌든 거의 뭐 세계대회에 자주 나오죠. 그리고 이게 진짜 최정 구단과 총 열세 판을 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십사 국제입니다. 한 판밖에 못 이겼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약간 마음이 아픈 부분인데, 근데 그 중에 몇 판만 더 이겼으면은 훨씬 이제 성적을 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최정 구단과 열 몇 판을 두기가 쉽지가 않죠. 세, 세계대회에서. 왜냐, 다른 사람한테 거의 안 졌다는 이야기잖아요, 이게. 자, 어쨌든 흑이 갈라치기를 하고요. 이렇게 돼서는 일단 흑의 초반 성공입니다. 뭐냐, 포섭 성공이죠. 귀 하나 둘 세 군데를 차지하고요. 이게 이제 중앙도 흑이 은근히 이게 두텁기 때문에 막아두면은 이게 세력이죠. 반면에 또 백은 여기 침입까지 신경을 써야 되는 입장인데요. 아, 두텁게 뛰어듭니다. 예, 튼튼하게요. 일단 가르고 나왔고요. 자, 이제 이렇게 교환을 해두고, 예, 중앙으로 두 칸을 띱니다. 뭐 여기서 이제 너무 욕심을 부리면 한 점이 공격당하니까 이거는 흑이 괴롭고요. 어, 지금까지 흐름은 정말 흑이 정말 좋은데요. 딱 들여다봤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둘 거냐. 이게 정말 어려운 장면인데요. 뭐 흑은 그냥 붙이는 게 가장 쉬운 수예요. 그럼 백이 어떻게 두든 간에 일단 이거를 다 교환해 두면은 흑 모양의 탄력이 있습니다. 백의 의도는 그냥 이어달라는 거죠. 그럼 꽉 막고 물러서면 그냥 저점 있겠다. 아, 이거 당하면 정말 괴롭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 막 당하면은 어, 이거는 그냥 이렇게 둘까요? 정말 최악의 선택이죠. 그래서 헤이자자단은 그냥 밀었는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둡니다. 최정 구단이 이제 공격을 했는데요. 지금 그냥 막으면 흑이 나와가지고요. 뭐 백이 벌리면 이제 연결만 해둬도 이거는 예, 백이 괴롭습니다. 왜냐? 흑이 두터워지고요. 반면에 백이 미생이 됐어요. 그래서 연결하지 못하게 일단 압박을 했는데요. 너무나 당연해 보이는 이한수. 그러니까 이한수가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요? 느슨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어디를 두느냐? 그냥 여기를 아예 교환을 다 해두고요. 그냥 흑이 여기를 굳이 둘 필요가 없잖아요. 이거 부시면서 밑에서 두, 안에서 두 집 내고 살면 되는 거니까. 또 백이 이게 눈목자 형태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기가 선수거든요. 그러면 여기 잡히는 공도는 자체로 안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약간 이제 손 따라 두었고요. 막으니까 여기를 밀었습니다. 그 이수로도 여기를 한번 이렇게 가르고 나왔으면 어땠을까? 그러면 최정 구단이 좀 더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니까 최정 구단이 여기 붙였고요. 이렇게 젖혀둡니다. 지금 백의 이제 정수는 그냥 이곳을 받아두는 건데요. 뭐 이렇게나 이런 식으로요. 이걸로는 형세가 별로 안 좋다 이거죠. 그래서 붙였고요. 이게 젖히니까 또 젖힙니다. 물러나달라 이거죠. 물러나면 위로 올라서겠다. 이거는 백의 모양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끊었는데요. 이거는 너무 당연한 반발이고요. 어쨌든 이렇게 돼서 흑은 이제 실리를 차지하고 백은 이렇게 이제 되면은 선수로 안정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백이 한 칸을 뛰었고요. 그러자 흑은 이제 지켜둡니다. 그러니까 이, 이런 수도가 정말 최정 구단이 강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격하면서 집을 얻는다. 이게 옛날 바둑 이런 식으로 두던 아주 유명하신 분이 계시거든요. 여러분들 누군지 기억나시나요? 예, 이런 식으로 공격하시는 분. 그러니까 여기가 눈에 잘 안 들어와요. 왜냐? 너무 좁으니까. 그래서 가만히 있다가 이제 흑한테 이런 거를 이제 허용하기 십상인데요. 딱 이렇게 한 칸 돼가지고 흑한테 교환을 시킵니다. 이 수는 너무 지극히 당연하고요. 그래서 백이 지켰는데요. 그러니까 결과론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백이 요거는 이제 교환인데 여긴 아까 둘 수도 있었잖아요. 여기서 이득 본 거와 이 우상귀에서 손해 본 거 어느 게 더 크냐 이거예요. 어쨌든 여기까지는 정말 흑이 낙성 모드인데요. 이걸 두니까 교환을 하고요. 여기서 정말 최정 구단의 좋은 감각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걸 붙였을 때는 당연히 이걸 받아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중앙을 둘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건데요. 최정 구단이 중앙 쪽으로 갑니다. 뭐 여기서 이제 좀 더 멋있게 두면 아주 이런 식으로 공격하는 것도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상대방을 좀 어렵게 해주는 거죠. 이렇게 이제 두, 평소에 잘 안 두던 행마를 하면 상당히 깝깝합니다. 적은 젖혔고요. 백은 늘고 이렇게 이제 지켜둡니다. 그러니까 헤이자자 선수가 지금 바둑이 상당히 좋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좀 안 좋다고 생각을 했으면 여기까지 두었을 텐데 이거 두면 여기가 신경 쓰인다 이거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게 치받는 수도 있는데 이 변화는 너무 복잡하다. 그래서 가장 안정적으로 두는데요.
최정구단이 압박을 합니다. 그래서 이 흑이 아래쪽 좌변에서 이제 두수 둔 것과 백의 두수는 중앙에서 두었거든요. 이 두수 교환은 분명히 백이 좋습니다. 확실히 백이 좋죠. 왜냐면은 중앙에 흑이 좀 쌓이면은 이 벽 때문에 집이 생길 수도 있던 곳인데요. 근데 헤이자자 선수는 계속해서 이제 바둑이 유리하다 이렇게 보고 느슨하게 둡니다. 그러니까 이수로 한 칸 뛴 걸로 그냥 꽉 막아두는 편이 더 좋았는데요. 아주 깔끔하게 연결해두는 거죠. 흑이 한 칸을 뛰었고요. 백이 막으니까 예, 이쪽으로 뜁니다. 이제 젖히고 끊어 두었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잡으면은 이거는 아주 큰일 나죠. 그리고 이게 이제 쉽게 두기가 쉬운 게 여기로 단수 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둡니다. 백이요. 패가 걸리죠. 그래서 이 교환을 해두었는데 이, 근데요. 이 교환의 의미는 뭐냐? 백에 호구치게 되면은 막는 게 선수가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해두는 거고요. 그러니까 집으로 약간 이득이에요. 꾹 누르고 갈라둡니다. 자, 여기서 흑의 다음에 한 수는 어디가 좋을까요? 뭔가 백의 이 흑을 공격하려는 거거든요. 근데 헤이자자 선수는 그냥 이게 뭐 공격 당하겠어요 하고 이렇게 두었는데요. 최정구단이 뭔가 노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끝내기 상황인데요. 그러니까 흑이 이런 상황에서 이제 흑의 입장이 바둑이 내가 좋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마무리를 하느냐 이건데요. 그래도 이런 곳을 먼저 다 교환을 해두거나요. 또 어쨌든 붙이면은 뭐 백이 이렇게 두면은 집이 부셔지니까 응수타진을 한번 해볼 만한 상황이었습니다. 물론 백이 이게 젖히고 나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가르고 나오는 게 신경 쓰이긴 하는데요. 그러니까 뭐 유사시에 이제 응급처, 응급처치죠. 하나 붙여놨으면 어땠을까? 그 여기를 지키니까 정말 이 친구가 이상해졌어요. 여기 대신에 그냥 중앙에 하나 돌 하나 있으면 살아있는 모양인데요. 그리고 잡으러 갑니다. 뭐 이거를 막으면 이제 붙이겠다는 거죠. 사실 흑의 입장에서는 엄밀히 말씀드리면은 이런 진행이 더 좋았을지도 몰라요. 이거 끊어두고요. 그럼 아주 골치 아파지는데요. 실전에서는 헤이자자 선수가 상당히 바둑이 이제 편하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어가지고 살면은 되지 않느냐. 그런데 일단 이 한 수가 너무 아팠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식으로 되면은 끝내기 위해서 이게 뭐 집이 꽤 흑이 이득을 보는 겁니다. 그리고 막으니까 막상 사는 자세가 그렇게 이쁘게 안 나와요. 바둑이 이뻐야 한다는데요. 이렇게 두고 예, 이렇게 살았습니다. 원래 그냥 뭐 이거 두고 뭐 이거까지는 받아주더라도 최대한 집을 넓혀야 되는데 뭔가 잡이 자기 집을 메우는 형태가 돼서 여기서 손해를 많이 봤어요. 이래가지고 이제 바둑이 원점으로 도, 돌아가게 됐는데요. 예, 최정 구단이 이제 신이 나서 두 칸을 벌립니다. 그러니까 또 이 친구가 정말 이상하거든요. 그러니까 헤이자자 선수가 계속해서 이제 집이 부족하니까 부족하다고 보고 최대한 늘렸는데요. 이제 초조한 거죠. 망은 수로는 이, 이렇게 두어서 백도, 백의 응수를 한번 물어봤으면 어땠을까? 이런 거 이제 받아주면은 위에서도 다 선수잖아요. 뭐 여기 두면은 뭐 이런 거 다 선수고요. 이걸 막으니까 최정 구단이 딱 급소에 둡니다. 아, 이걸 맞으니까 좀 피곤해졌어요, 흑이. 그래서 실전에서는 정말 정말 바둑이 좋다고 본 것 같아요. 이렇게 두었는데요. 지금이라도 한번 응수타진을 해, 해보는 편이 좋죠. 뭐냐, 백이 받는 거에 따라서 그냥 씌워야죠. 여기는 어쨌든 이 형태는요. 씌워서 백을 일단 최대한 공격하는 노선을 생각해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살기만 하면 이겼다, 이런 마인드입니다. 그래서 흑이 공배에 연결을 했는데요. 지금 보면은 흑이 아까 한 칸 뛰었죠. 또 이거 두 수를 드렸습니다. 두 수를 중앙에 이제 투자를 해서 이 친구들 간신히 두 집 내고 살았거든요. 왜 두 집 내고 살았느냐? 원래 중앙이 이럴 곳이 아니잖아요. 여기에 붙이고 이거 이렇게 했는데요. 백집 부순 게 한 서너 집 부셨어요. 원래 백 모양이 그렇게 큰 집이 나는 모양은 아니고요. 흑이 얻은 땅이 두 집입니다. 자, 이렇게 돼서 이걸 두니까 이제 아예 튼튼하게 연결을 해버리는 거죠. 자, 이게 이제 최대한 버티는데요. 여기서는 형세가 만만치 않다는 걸 이제 헤이자자 선수도 생각을 한 것입니다. 느낀 거죠. 자, 그리고 한 칸 뛰고요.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돼서는 바둑이 초반부터 계속 안 좋았는데 중앙에서 백이 지금 집이 꽤 많이 생겼습니다. 여기 생기고요. 여기도 생기고요. 이래서는 확실히 역전이 됐어요. 여기서 이제 차이가 꽤 나는데요. 이 장면에서 또 최정 구단이 약간 느슨한 수를 둡니다. 그러니까 아까 여기를 이제 저쪽 끊을 때 여기를 두면 막을 수 있다. 막는 수를 선수를 할 수 있다. 이걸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거기에 매력을 느끼고 이걸 두었는데요. 이 수로는 이제 중앙쪽으로 확실히 단속을 해두었으면은 백의 무난한 승리였습니다. 백의 무난한 승리예요. 그거 두면 그냥 뒤에서 맞고요.
여기가 크기는 하지만 그렇게 아주 큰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랑 또 뭐 여기에 백두 점 이제 잡히는 것, 지키는 것과 거의 맞보기입니다. 약간 이제 귀 쪽이 크긴 한데요. 이걸 두니까 어, 이거를 이제 하나 해두고요. 그럼 또 하나 의미가 없잖아요. 지금 이거 밀었을 때도 차라리 중앙을 지켰어야 되는데 여기까지 이제 막으니까 예, 아, 그게 비장의 노림수가 나왔는데요. 바로 여기를 젖히는 수입니다. 이거를 막으면은 이렇게 두면은 이제 되거든요. 근데 이걸 막으면은요, 여기를 빠지고 젖히고요, 이렇게 두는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백이 흑이 나가는 수가 있으니까 흑 두 점을 잡아야 되는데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죠? 예, 이 우악이 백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젖히는 수가 아주 무시무시한 노림이었던 거예요. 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눈물 두 눈 딱 감고 이거 끊었는데요. 예, 이게 제대로 이제 성공을 하는 거죠. 이렇게 뒤에서 끊으면은 백두 점이 잡힙니다. 그래서 후퇴를 했고요. 그러니까 이게 집이 꽤 깨졌죠. 그리고 뭐 여기하고 이렇게 하니까 흑이 여기도 집이 생기고요. 거의 뭐 여기도 집이 생깁니다. 그리고 활용을 하고 이렇게 이제 끼워 이었는데요. 그러니까 중앙 백집이 확 좀 줄었습니다. 이거를 하고 이렇게 찝었는데요. 여기서 백이 이거를 두면 흑에게 어떤 수가 있느냐? 요거를 밀고 이렇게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이제 백이 큰일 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뒤로 후퇴할 수밖에 없는데요. 어쨌든 여기까지 돼서는 정말 바둑이 갑자기 흑집이 확 늘었어요. 그래서 이제 당황, 당황스럽죠, 이럴 때. 그리고 백이 뒤로 후퇴를 했는데요. 뭐 이거를 왜 안 뒀냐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이렇게 두면은 물론 백이 여기 한 집 늘고요. 이렇게 이제 하면은 요 따내는 것도 생깁니다. 이게 삼분의 또 일 집이거든요. 하지만 흑이 여기가 여섯 집이 됐어요. 좌상귀가요. 여기서 백이 이렇게 두고요. 이렇게 찌르고 이렇게 되면요, 흑이 넉 집밖에 안 나는 거죠. 그래서 있는 게 정수고요. 일단 끊어 먹습니다. 그래서 어, 얼핏 개가니까 정말 미세한 거예요. 예, 하지만 이제 최정구단에게 정말 다행이었던 점이, 예, 이거 하고요. 선수를 해둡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두는 것과 이렇게 두는 건 이제 똑같은 거죠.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여기 약간 이득인데요. 자, 여기 두고 뭐 이거를 두고요. 마지막 큰 자리, 그러니까 이 끝내기에서 마지막 큰 자리가 중요한데 여기 두 점을 어쨌든 잡을 수가 있어서 최정 구단의 이제 승리가 확정이 됩니다. 결국 이 바둑은 최정 구단이 백이 집 반승을 거두게 됐는데요. 야, 헤이자자 선수가 정말 초반부터 초반에 정말 잘 돈 바둑이었는데 이 중반전부터 이 몰아치는 최정 구단의 공격력이 장난이 아닙니다. 내일 벌어지는 최정 구단과 위제잉 프로의 결승전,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누가 우승할까요? 작년에는 위제잉 선수가 우승을 했죠. 최정 구단이 내일 서력을 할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